덥다. 안녕하세요. 애기 안녕. 네, 괜찮아요. 아, 안 지루했어요?
윤태화, 윤태화, 윤태화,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댄서 무릎 쳤어요.
그랬어요?
예. 들어가지도 뭐하고.
그러게. 코로나가 심해져서 너무 속상해.
우리 이걸로 다 봤어요.
아.
저쪽으로. 아, 사진 찍어도.
한방 찍고 가셔.
사진 찍고.
일단 여기 가만히 있어요.
찍고
이거 불 좀 여기서
가만있어.
우리 애기한테 선물 줬어요.
그래, 감사합니다.
가수님.
어머, 이게 뭐야?
이거 연자님이 준 거예요, 연자님.
진짜 너무 예쁘다.
아마 연자님. 대구 연자님 주신 거예요.
와, 진짜 예뻐요.
박수, 박수.
딱 맞아요.
양말.
연자.
연자님. 네. 잠깐만요, 연자님.
잠깐만요.
하나, 잠깐만요.
이동, 이동. 이동. 이동.
감사합니다. 덥다. 안녕하세요. 애기 안녕. 네, 괜찮아요. 애기 좋아해요. 애기 지금 어머님이 머리 자르셨어요? 아니요. 안녕.
태화공주는 애기를 좋아해.
윤태화.
그게 아니고, 이거 아가 이렇게 해갖고.
같이 찍으세요. 같이 한번 찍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애기 안녕. 아, 안 지루했어요?
윤태화, 윤태화, 윤태화,
윤태화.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애기 선물 댄서 무릎 쳤어요.
그랬어요?
예. 들어가지도 뭐하고.
그러게. 코로나가 심해져서 너무 속상해.
우리 이걸로 다 봤어요.
아.
저쪽으로. 아, 사진 찍어도.
한방 찍고 가셔.
사진 찍고.
일단 여기 가만히 있어요.
찍고
이거 불 좀 여기서
가만있어.
우리 애기한테 선물 줬어요.
그래, 감사합니다.
가수님.
어머, 이게 뭐야?
이거 연자님이 준 거예요, 연자님.
진짜 너무 예쁘다.
아마 연자님. 대구 연자님 주신 거예요.
와, 진짜 예뻐요.
박수, 박수.
딱 맞아요.
양말.
연자.
연자님. 네. 잠깐만요, 연자님.
잠깐만요.
하나, 잠깐만요.
이동, 이동. 이동. 이동.
감사합니다.
최고.
자꾸 내려놓 자꾸.
어머, 어머.
최고. 근데 여기서 못 신어. 여기서 못 신어.
어머, 웬일이야. 너무 예쁘다.
이거 내 기선하면 안 돼. 기선하면 큰일 나.
봐봐. 지금 오늘 주면 여기 입었을 텐데.
딱 맞는데 이거를 아이고 참말로.
아유. 박수 한번 쳐, 박수, 박수, 박수.
이거 럭도코님이 특수 제작해 온 거야.
감사합니다.
일단 차에 신어.
차에서 신어.
나중에 신을게.
일단 차에 가서.
힐은 어디다 벗어놨니?
힐?
차에서 신어. 차에서.
몰라, 내가 신발을 어떻게. 아, 네, 이때요.
가수님 신발 가지고 계신 분.
차에.
가수님 신발 가지고 계신 분.
너무 예뻐.
신어.
아니, 내가 선물로
마음에 안 들면 새로 제작해야
안 맞으면 다시 해야 된다니까.
아니야, 예뻐요.
되니까.
마음에 안 들리고.
아니, 신어서 신어봐야 돼.
아, 신어봐고 맞는 거 봐야지.
발이 안 맞을까 봐.
발 맞을 거야. 설마.
잠깐만 어디?
종아리에서 안 올라가면 어떡해.
가수님 엑스베너 쪽으로.
안녕, 안녕하세요.
엑스베너 쪽으로 갑시다. 이래가지고.
우리 이렇게 상주 여러분.